자, 그렇다면 제오 절 금은 수염의 등장 시작해보도록 하죠.
항, 항상 생각했던 건데 말이야. 살아있는 게 창피하지 않은 걸까? <laughs> 어서 대사 쳐주세요!
다 시끄러.
아, 메리, 안 돼요. 그런 소리라면. 지렁이도 바퀴벌레도 페스트균을 가진 시궁창쥐도 다 살아있잖아요. 이 서번트도 살아있어도 괜찮아요. 나는 용서하겠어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어, 이거 이거 가시돋친 poison talk를 나누고 계시네요. <laughs> 앤씨는 항상 소프트하게 아픈 소리 날리는구만요.
아, 난 너무 힘들어.
선생님 섬세해서 말입니다. 그런 소리 들으면 네, 어떻게 해버릴지 몰라요.
역시 죽이자. 엔, 저 녀석 이 세상에 있으면 안 되는 부류야.
안 돼요. 멀리서 보기만 한다면 유해하고 불쾌하고 냄새나는 것으로 끝나잖아요. 자, 선장님, 슬슬 지시를 내리지 않으면 풍선보다 가벼운 그 머리를 꿰뚫어서 날려버리겠어요.
아이고 이거 이거 죄송 죄송. 그럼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엔, 관자놀이 핏줄이 터지겠어.
에, 그러면 진지 모드 갑니다. 우후! 떴다 떴다 떴다. 그리하여서 나의 동포들이여, 음, 나의 마니아의 보물인 여신 에오리알레 씨를 접수하러 가죠. 나 내친 김에 할망구의 것도.
<laughs> 그쪽이 메인이잖아요, 바보.
<clears throat> 틀렸어. 머릿속에 에우리, 에우리알레 생각밖에 없어. 어쩔 수 없지. 우리만이라도 주의하자.
야하, 좋구나. 에오리알레 씨, 나는 사랑합니다. 자, 메리 리드씨, 앤보니씨, 혈방 에릭씨, 그리고 선생님, 우리들의 선생님, 출진합시다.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나와? 나 이게 대체 뭔지. 난 선생님이라고 불릴 정도로 대단한 일을 한 적 없는데 보다시피 패배자라고. 아하, 무슨 말씀을. 트로이 전쟁의 대영웅인 당신이 계신다면 마음 든든 몸도 튼튼, 아침 식사의 영양 밸런스도 만점, Great and neglect. 저기 너희들 선장이 이 꼴인데 정말 괜찮은 거야? 응?
음.
음. 나 얼어붙을 듯한 신선에서 느껴지는 이 쾌감, 어, 슬슬 가보실까?
좋아, 결계를 해제해줘.
알았어.
으, 큰 소리를 지를 거라면 미리 좀 말해.
아니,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좋아, 이걸로 결계는 해제됐어. 자, 가자.
음.
어, 웃는 거 마음에 든다.
웃는 게, 웃는 게 뭔가 이상해.
뭐가 이렇게 커? 근데 뭐가 무서워! 아, 누님 이 둘도 데려가는 거예요?
뭐가 무섭다는 거야? 너희들 잔뼈 굵은 해적들이잖아. 그래, 그 둘은 손님이다. 이름은 뭐더라? 좀 외우라고. 에오리알레, 그리고 이쪽은 아스테리오스. 일단 말해두겠는데 우리는 저 마시라는 인간하고 같은 레벨의 존재야. 손대려고 했다간 따끔한 맛을 보게 될걸? 그렇게 공격적으로 말할 것까진. 이런 건 처음에 딱 부러지게 못을 박아두는 편이 좋아. 좋아, 리츠카도 승선했군. 그러면 출항이다. 날씨 좋고 파도도 잔잔하고 좋은 날씨야. 이런 날에는 한 장 걸치고 싶어지는데 늘 그러고 있지 않았나요? <laughs> 그건 그렇지.
누님 우연히 처음 보는 해적선 발견!
좋았어. 저놈들을 처리하고 축하잔치를 벌이기로 할까?
해서 A라 나오길래 B가 나올 줄 알았더니.
어디 보자. 지도에 따르면 다음 섬까지는 좀 남았나? 응? 왜 그러시나요? 아, 풍향이 좀 변했어. 이거 날이 저물 무렵에는 폭풍이 칠지도 모르겠는데. 애들아, 화물하고 식량을 잘 묶어둬라.
에에.
예!
노래?
어머, 들렸어?
음.
음, 뭐, 좋아. 특별히 들려줄게. <laughs> 좋은걸? 아름다운 노래는 마음을 치료해주지.
라 라라라라
<laughs> 그게 노래 계속 나와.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머나, 선장. 선장에게는 들어도 된다고 허가한 적 없는데. 심술 좀 부리지 마. 어쩔 수 없네. 좀처럼 들을 수 없는 거니까. 고맙게 듣도록 해. 여신의 노래를. 아름다운 노래네요.
라 라라라라.
불렀어? <laughs> 불렀어, 언제? 포.
에, 자, 끝.
아, 까비.
음,
음, 에우리알레 씨, 질문 있습니다. 당신은 왜 쫓기고 있었나요? 당신 싫은 기억을 떠오르게 하네. 어, 죄송합니다. 하지만 들어둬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뭐, 악의는 없는 모양이니까 용서해줄게. 봐, 나 예쁘잖아?
야, 쏴도 되냐?
네?
한 발 남았다.
아, 미치게, 야. 그러니까 나 예쁘잖아. 어, 저기, 예, 네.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지? 왜 다 예뻐하는 <laughs> 거밖에 없는 걸까?
정말 예쁘다고 대답하기 싫은데. 정말 싫은데. 아름다워보단 예뻐가 더 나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뭔가 아름다워는 더 고급진 표현 같아서 싫어.
맞아. 맞아. 그래, 난 귀엽고 예쁘지. 그러니까 항상 남자들은 나를 노리는데
검은 수염 그냥 데려가!
이번에는 특히나 질이 안 좋은 변태한테 찍힌 것 같아. 드레이크와 같은 기묘한 해적에게. 해적에게? 단순한 해적이 아니야. 해적 서번트에게 찍혔어. 어, 진명은 몰라. 다만 세상에서 가장 기분 나쁜 녀석인 건 분명해. 그 녀석의 앞에서는 스킬라도 자기 모습을 재평가하게 될 정도로. 강한 것도 무서운 것도 아니라 기분이 나쁘다. 대체 어떤 해적일까요? 그것보다 아스테리오스, 다친 데는 이제 괜찮아?
음.
음, 그래. 그러면 나를 어깨에 태워도 괜찮겠네.
그냥 아무데나 앉아있어.
아프, 아픈 애를 그, 너무하네. <clears throat> 음, 좋아. 전망이 참 좋네. 응? 왜 그래, 아스테리오스?
어,
힘들대.
무거운가 보다. 무거운가 봐.
어, 마음 아파.
주님, 전방에 배가 한 척!
해적인가?
그렇습니다! 아, 그, 죄송합니다. 그, 그 깃발이에요, 누님! 저번에 그 깃발하고 똑같은 해적기를 달고 있었습니다!
요컨대 적이란 소리구만. 어? 저 배 어딘가에서 본 것 같은데. 저번 그 깃발. 그렇지, 닥터!
아슈? 다행이다. 겨우 연결됐어. 대체 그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나 잊고 있었다.
<laughs> 정말 까맣게.
진짜.
어?
마음 아파.
혹시 나를 잊고 있었던 거야? 모두의 로망, 든든한 로망 선생님인데?
에, 죄송합니다. 그건 나중에 이야기해요. 지난번에 그 깃발에 대해 다시 한번 부탁드려요. 그때는 통신 두절로 못 들었어요.
어, 어, 어. 그 깃발은 전설의 해적기야. 아마도 역사상 최고의 지명도를 자랑하는 해적이지.
역사상 최고의 지명도. 설마...
몽키디 루피!
그래, 검은 수염이야. 진명은 에드워드 티치. 주의하라고 마슈.
까비.
닥터, 아쉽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에?
아, 저 녀석, 저 녀석이다. 내 배를 쫓아다니던 해적. 그래, 잘 만났다. 수평선 저 너머로 날려주마.
어...
어이, 듣고 있냐? 거기 있는 수염.
어? 할망구 목소리 따윈 전혀 안 들리는뎁쇼.
음, 뭐? 어? 너 지금 뭐라고 했냐?
그러니까 할망구는 안 불렀습니다요. 내 흉터는 괜찮은데 멋지지 칼자국 그런 속성은 있어도 돼. 근데 아무래도 나이가 말이야 좀 그렇다는 말이지. 하다못해 그 절반 정도라면 어 내가 좀 노려볼만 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음.
누님, 누님! 죽었네.
이건 틀렸네. 얼어붙었어. 무리도 아니야. 나도 처음에 마주쳤을 때는 이렇게 됐으니까. 나도 참 용기 살아있었지.
너 역시 있었구만요 에오리알레짱. 나 역시 예뻐 귀여워 거요미. 어! 대사 왜 그래?
<laughs> 극혐이다. 어떡해.
아, 밟히는 것도 좋아. 맨발로 나를 좀 경멸해줬으면 좋겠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으, 징그러워.
모자이크 처리하고 싶어.
네, 거기 커다란 놈 방해되잖아. 내놔! 우리 에오리알레 실은 내 노래고.
어, 어, 죄송합니다. 잠시 의식이 멀어져 있었습니다.
그래, 나도 마찬가지야.
저기, 뭔가요, 저건?
검은 수염인가?
음, 싫습니다. 저는 저 사람을 서번트로 인정하고 싶지 않아요.
응?
에, 방패로 가려마셔.
음, 음, 오케이, 합격! 음, 한쪽 눈 가린 캐릭터는 누가 좋아했더라? 바솔로뮤 녀석이었던가. 에이, 이 녀석은 양쪽 눈 다 가린 쪽이었던가. 뭐, 아무래도 좋은 일 있죠. 아무튼 거기 있는 서번트 이름을 들려주셨으면 합니다. 그렇지 않겠다면
아, 않겠다면 어쩌겠다는 건가요?
오늘 밤 소생이 잠잘 때 네 꿈을 꿀 거야.
아, 끔찍하다. 마슈 키리엘라이트라고 합니다.
개극혐이다.
데비 서번트입니다.
마슈 마슈 마시멜로 마시멜로처럼 이거 말랑말랑한 미소녀.
선배, 도와주세요. 피부에 발진이 일어나서 피부 호흡을 못하게 될 것 같아요.
<laughs> 착하지 착하지 착해.
착하지, 착해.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제 어떻게 하죠? 저렇게 기분 나쁜 사람 어떻게 대응해야 좋을지.
쏴야지 뭐.
쏴.
에?
대포.
누님!
대포 전부 남김없이. 괜찮으니까 갈겨. 안 그러면 너희를 포탄 대신 쳐넣고 쓸 거다.
아, 아, 아이, 아이, 맵!
너라 할망구 화났어. 완전 화났어. 꼭지가 돌아버린 거야.
뱃머리 돌려. 저 망할 수염을 지옥 밑바닥으로 처박아버려.
아이고 무서워라. 음, 블러드 엑스 킹씨. 저 할망구한테서 저것 좀 빼앗아 주겠어? 그 사이에 소행생은 에, 에오리알레를 훔치는데 힘을 쓰고 올 테니까.
거기 있는 리치카, 그리고 그 서번트. 저 사상 최악의 벌레가 이쪽으로 오지 않도록 나를 잘 지켜. 알겠지?
쟤도 쟨데 너도 너다 참.
<laughs> 다행히도 나의 클래스는 아처야. 원호 정도는 해줄게.
둘 다 바다에 담가버리고 싶다.
안 해주면 어쩌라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슈 키리엘라이트 갑니다. 계속 오고 있어.
죽인다.
아스테리오스, 그 덩치로 너무 앞으로 나가지 마. 다치기도 했으니까. 대포 발사, 쏴! 갈겨!
저쪽 배와 저편합니다. 여러분 검은 수염팀 파이팅!
어, 얘네 팀 하기 싫어.
오!
진짜 극혐이야. 우리도 하라고?
<clears throat>
<laughs> 설마 그런 짓을 할 바에야 영주로 자해하라는 명령을 받는 편이 나아요. 아, 지금은 그게 나을지도 모르겠네요. 티치, 자해하라고 명령해주지 않겠어요?
그렇게 소생의 부하인 게 싫어?
응.
응.
그런 소리 말고 좀만 거들어 주세요.
음, 하지만 거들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선장님이 보고를 쓰면 제압할 수 있잖아요.
우, 우리 팀이야? 저 팀이야? <laughs>
우리 팀이지 않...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일 것 같은데요?
제 안 됩니다! 이쪽에 포텐이 튕겨나옵니다! 장갑의 두께가 전혀 달라요! 이런, 놈들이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치, 제길, 후퇴할 수밖에 없나? 이 혼전 중에 후퇴할 수가 있나요? 할 수밖에 없잖아. 포탄 재장전! 연막탄을 쓴다. 연막을 쳐!
알겠습니다, 님!
너희 무리하지 말라고 알망구. 얌전히 그 성배를 내놓으면 이쪽도 놓아줄 생각이거든.
성배? 성배에 대해 알고 있어?
저기 성배 아직 멀었어.
시끄러. 닥치고 있어.
너허, 아이고 무서워라.
예, 죽인다. 이번에야말로 죽인다.
혈방 에릭? 어떻게...
저, 저 녀석은 해치웠을 텐데. 소멸한 것도 확인했어.
소멸하지 않았어.
아, 그, 그렇지. 분명히 그때 서번트를 형성하는 마력에 커다란 흔들림이 있었어. 그건 설마 전이한 건가? 그럼 애초부터 검은 수염이 소환한 서번트란 소린가?
서번트가 서번트를 소환한다. 설마 검은 수염이? 성배 혹은 성배와 관련된 뭔가를 가지고 있다?
죽인다!
<laughs>
죽어. 이놈이
뭐 하는 거야, 아스테리오스! 안 돼! 아스테리오스, 물러나세요. 이번에야말로 끝장을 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 수염 아저씨 어떻게 안 되냐고? 그래서 최대한 무열이형으로 해주고 있어요.
음. 이기고 있죠.
죽인다.
안 돼.
죽인다. 젠장, 성배. 손에 넣어.
어, 소멸했다.
어,
좋았어. 이번에야말로 완전 소멸이다. 혈방 에릭이 쓰러졌어.
어허! 기뻐하는 건 아직 이르지 말입니다. 혈방일이건 우리 검은 수염 해적단에서 최약체. 게다가 온몸에서 비냄새나지 겨드랑이 암내 쩔지 발은 맨발에 좋은 거라곤 하나가 없었지 말입니다.
그건 선장 얘기네, 전부.
왜 그래?
아까부터 끈질깁니다, 저 남자.
빈틈이 없네. 착한 애구나, 착한 애야. 잽싸게 마스터를 처치하면 어떻게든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참 걸물이야. 대체 어떻게 된 서번트인지 원. 하긴 이 정도로 박살날 거라면 살려둘 가치도 없지. 어디 한번 애써보라고, 아가씨.
이렇게 되었다면... 이거면 됐어. 돛을 펼쳐라. 우연 전타. 이놈들로부터 떨어진다. 저 덩치라면 속도는 우리 쪽이 빨라.
아, 알겠습니다!
아, 저쪽 배와 연결했던 밧줄을 죄다 끊 쏴버렸네. 철수할 생각인가 봐.
음, 총솜씨는 나하고 엇비슷한 것 같아. 과연 프랜시스 드레이크, 최초로 살아서 세계 일주를 달성했을 만해. 그러면 멍하니 있는 것은 역시나 미안하니 조금은 거들어볼까요?
애는 성실하네.
결국은 단순한 여흥이에요, 메리. 나의 총탄, 나의 긍지, 우리의 이름은 자유. 매처럼 사냥감에 덮쳐라. 라고나 할까요?
으, 무슨 일이냐?
배 밑바닥 쪽에서 폭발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뭐라고? 그럴 수가. 틀렸어. 따라잡힌다. 아니, 이대로는 따라잡히, 잡히기 전에 가라앉겠어. 배 밑바닥에 구멍을 막으러 간다. 내가 갈 테니까 너희는 선체의 균형을 잡아.
말도 안 되는 소리 마십시오, 누님! 어이, 다들 누님 막아!
이거 놔, 멍청이들아. 내가 안 가면 누가? 아스테리오스? 배가 올라왔어? 회복됐다. 좋아. 후방으로 포격통을 있는 대로 날려. 쏴라 쏴. 마구 쏴버려.
너 기다려보십시오. 할망구는 됐지만 에오리알레 씨와 성맨 두고 가세요. 할망구의 몸뚱이에 의미가 없으니 하다못해 에오리알레 씨만이라도.
우리 목적은 선배야, 선장. 에오리알레는 언제까지나 덤이라고.
전혀 틀리, 들리지 않나 보네, 이 선장님.
너 임마 검은 수염이라고 했냐? 언젠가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도 뭐가 어떻게 되든 내 목을 따서 뱃머리에 걸어놓을 거다. 똑똑히 기억해라 멍청아. 문어 자식아. 빌어먹을. 젠장 욕할 말도 바로바로 안 떠오르네. 아무튼 반드시 복수할 거다.